RV SUV 사이드스텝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사이드스텝 장착 중입니다. 이번 차종은 쌍용의 새로운 차종인 토레스의 메이튼 사이드스텝을 장착하셨어요. 메이튼 사이드스텝은 차량 색상과 상관없이 장착이 가능하며 mudguard 네 개가 포함되어 있는 가성비 최고의 사이드스텝입니다. RV SUV 차량의 사이드스텝을 왜 장착하시는지 장착 전후를 비교해보시면 한눈에 확인되실 거예요. 차고가 높은 에스유브이의 차량의 경우 높은 차고로 승하차 시 매우 불편합니다. 출고 시 옵션으로 넣지 못하셨어도 걱정 마시고 저희 대원지프랜드에서 방문 장착하세요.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그리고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이 있으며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줍니다. 쌍용 토레스 차종에는 GSC 사이드 스텝도 판매와 본사 매장 장착 중입니다. 차주님 취향에 맞춰 사이드 스텝 선택하세요. 대원지프랜드에는 다양한 RV, SUV 차량용품을 보유 중이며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쇼핑몰에서 확인해보세요. 대원지프랜드는 외곽순환도로 고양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